봅시다. 우리 139페이지에 949번 문제. 일단 변곡점을 하나만 가져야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Fx 3 sin kx 플러스 4x 세제곱이 될 거고 f prime x. 자, 도함수 계산하여서 정리해 주시면 3k 코사인 kx 에다가 플러스 12x 제곱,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게 도함수까지. F2 prime x의 경우에는 그러면 마이너스 3k 제곱에 sin kx 플러스 24x 까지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0이 되게 하는 x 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적당히 2항 그 다음에 3으로 나누어 버리시면 k제곱 sin kx는 8x를 만족시키는 x에 대하여서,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에 대하여서 이계 도함수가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부호도 일단은 바뀌어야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sin kx 문제에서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군요. 기본적으로 어떻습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k제곱 sin kx의 경우에 일단 양변에다가 얼마? 0, 0 대입하시면 x에다가 0 대입하시면 원점 지나고 있기 때문에 두 그래프 모두 원점 일단은 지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잠깐만 됐고, 오직 하나의 변곡점을 갖고, 그러면 네, 보시다시피 y는 8x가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진다면은 삼각함수 그래프가 y는 k제곱 곱하기 sin kx의 그래프가 요렇게 일단은 그려져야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부호가 바뀌는 점이 여기 한 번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지금 x가 0보다 작을 때는 요 녀석이 더 크기 때문에 음수가 될 거고요. X가 0보다 클 때는 직선, 요 녀석이 더 크기 때문에 얘가 더 크다, 양수가 될 겁니다. 따라서 분명하게 이 fx의 경우에는 x가 0에서 변곡점을 가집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변곡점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예시로 그려놓은 것과 같이 지금 이 미분계수를 비교하였을 때 y는 8x의 기울기가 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용하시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sin Y는 k제곱 sin kx의 미분계수가 더 크다면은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면 문제가 생기겠지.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고 y는 8x가 만약에 요렇게 그려진다면 원점에서도 변곡점, 이 점에서도 변곡점이 생겨버립니다. 따라서 추가로 더 교점, 관통하는 교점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요 녀석을 gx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때 g prime 0이 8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라는 것을 핵심으로 해주시면 되고, 요거 계산했을 때 아마 k 세제곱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맞지? 따라서 얘가 8 이하다 라는 걸 이용하여서 k는 2 이하 이렇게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뒤에 952, 960번은 괜찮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도함수의 활용 마무리하시고 우리 부정적분으로 가도록 할 건데, 오늘 하게 될 부정적분은 조금 간단한 내용들이라 가지고 아마 어려운 문제는 딱 두 개밖에 없네요. 그래도 한 개 더 끼워 넣으셔서 네, 딱 세 문제 해결하고 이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9번. 그 다음에 넘기셔서 1017, 1023 이렇게 세 문제 주시겠습니다. 시간은 7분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는 게 없는데.
뭐라고요?
아는 게 없어서.
아는 게 없다고? 까먹었다는 얘기군요. 세상에. 해보자. 그렇군요. 정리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진도 여기까지 안 나갔구나. 도화까지 했구나. 좋아요. 그렇다면 아는 걸 만들어야죠. 봅시다. 일단 오늘 하게 될 내용은 간단합니다. 부정적분 중에서도 치환적분법 전까지 오늘 숙제로 나가게 될 거라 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첫 번째 integral x의 n제곱 dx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할 겁니다. 일단 이 친구는 우리가 수학2에서도 익숙하게 봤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n이 만약에 자연수라고 한다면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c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앞에 여러 가지 미분법 할 때 n이 자연수일 때뿐만 아니라 정수, 유리수, 실수일 때도 요 녀석을 미분하면 요렇게 된다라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맞지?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부정적분도 마찬가지야. n이 실수일 때 부정적분을 하면은 요렇게 된다. 단 언제만 빼고 n이 마이너스 1일 때를 제외하고, n이 마이너스 1이면 분모 0이기 때문에 정의가 되지 않는 항이 등장을 해버립니다. 맞지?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분리를 해주셔야 되겠네. n이 마이너스 1이 아닐 때는 이렇게 부정적분하실 수가 있고 n이 마이너스 1일 때는 x분의 1이기 때문에 x분의 1 뭘 미분하면 x분의 1 됐었나?
네.
그렇지, ln입니다. 따라서 ln 절대값 x 플러스 c, 마찬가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기호 절대값입니다. 왜? 이때 x는 음수가 될 수 있으나 이때 x는 이때 진수는 음수가 될 수가 없으므로 이렇게 x가 진수가 0보다 커지도록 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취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안 됐나요?
N이 마이너스 1일 때죠.
뭐라고요?
N이 마이너스 1일 때죠.
맞아요. 네, 요거는 이해됐죠? 네, n이 마이너스 1일 때입니다. 맞아요. N이 마이너스 1일 때다. 자, 이렇게 해서 x의 n제곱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경우에는 너무 간단합니다. 2x제곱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된다? 똑같이 그렇지, 2x제곱 플러스 c 되시는 거고요.
예.
한편 밑이 e가 아닌 이런 일반적인 밑을 가지고 있는 지수함수의 경우에는 원래 미분하면은 lna가 곱해져야 하기 때문에 반대로 적분을 하면은 lna로 나누어져서 lna 분의 a의 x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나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각함수 부정적분 살펴보도록 할 건데 요거는 화살표로 그냥 간단하게 쓰도록 할게요. 녹색으로 써보자. 사실 이 삼각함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분법의 역방향으로 우리가 먼저 1차적으로 공부를 할 것이기 때문에 sin x, 그 다음에 cosine x, 그 다음에 탄젠트 x는 아직 등장하지 않습니다. 시컨트 제곱 x를 뜬금없이 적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왜? 탄젠트 미분해야 시컨트 제곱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그럼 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 시컨트 탄젠트의 부정적분 할 수 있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코시컨트 제곱 x, 마지막으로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의 부정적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각각 적분 결과 어떻게 되냐면 위에서부터 사인에 적분하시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코사인 x. 물론 나중에 플러스 c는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x를 적분하면 부정적분하면 사인 x, 시컨트 제곱 x는 탄젠트 x, 시컨트 탄젠트의 경우에는 시컨트 x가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여기 코시컨트 x의 경우에는 코시컨트 제곱 x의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코 붙이는데 코 붙일 때마다 마이너스 나온다 했습니다. 코탄젠트 x.
얘는 마찬가지 여기에 코코 붙인 것이기 때문에 코 붙이셔가지고 마이너스 코시컨트 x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 c가 된다. 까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사실 어떤 교과서든 어떤 교재든 다 나와 있는 공식이 될 텐데, 사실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 물론 뒤에 또다시 나오기는 할 겁니다만 공식화하여서 이제 외워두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딱 두 가지만 정리하겠습니다. 마찬가지 탄젠트 x integral 탄젠트 x dx에 대해서 보도록 할 겁니다. 이 친구는 치환적분법을 이용을 하여서 유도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결과 마이너스 ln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c로 부정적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ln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c. 왜? 요 녀석을 한번 미분을 해버리면 코사인 x분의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오기 때문에 탄젠트 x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치환적분에서 우리가 잠시 후에 다음 시간에 살펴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부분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lnx에 대한 부정적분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x ln x 마이너스 x로 부정적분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미그금이 공미분에다가 빼기 1 해버리면 lnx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요거까지 추가로 잘 암기를 해 주시면은 손쉽게 되게 시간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같이, 요거는 공식화 시켜가지고 앞으로는 풀도록 할 겁니다. 네.
ln 절대값 x를 적분하면 되는 거 아니야?
ln 절대값 x요? ln 절대값 x는 보자. 요렇게 일단 나눌 수가 있겠지. x가 0보다 클 때, x가 0보다 작을 때. 바로 적분을 해버리면 x ln x 빼기 x 플러스 c 1. 이 친구의 경우에는 어차피 x가 0보다 작다. 마이너스 x를 t 정도로 치환을 해가지고 해버리면 똑같이 나오긴 나오겠는데, T 정도로 치환을 해버리면 어차피 양수니까 t는 그러면 t ln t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 ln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c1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치환하여 가지고 구하시면 똑같이 나오실 수가 있다 라는 거. 네, 그래서 요거까지는 사실 뭐 굳이 공식화하여서 알고 있을 필요까지는 없고, 요렇게 일단은 구간 나누어 가지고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게 접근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Good. 요것만 알고 계시면 사실 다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두 문제 이제 시켜드릴까요? 상은 좀 부담스럽니? 그러면은 상 해볼래?
아니.
오케이, 해보자. 그러면 두 문제 1017번이랑 1023번 이렇게 요거 제외하고 이렇게 두 문제만 해결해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시간은 일단 5분 정도.